네, 안녕하세요. Section 식스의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네, 질문, 어, 질문의 내용은 When you go shopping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물건을 사러 갔을 때, go shopping 할 때에 관련된 내용이죠. 네, 어, 상점에서 물건을 많이 팔기 위해서, 판매, 판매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전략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이번 과는 바로 그러한 내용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When you go shopping, 여러분들이 쇼핑을 갈 때 when 플러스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 할 때라는 뜻이죠. 그래서 when you go shopping, you go, 당신이 갈 때입니다. 그리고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when you go shopping, 당신이 쇼핑을 갈 때. Do you sometimes buy? Sometimes는 때때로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은 때때로 buy, 사나요? Buy, 사나요? Unnecessary things. Unnecessary. 예, 매우 중요한 단어인데요. Necessary는 필요한 이란 뜻이에요. 필요한, 필수적인. Necessary. 그런데 un, un이 붙어서 부정의 의미, 반대말이 됩니다. 그래서 unnecessary, 불필요한 이란 뜻이에요. 불필요한 그러한 things, 물건들이죠. Things, 물건들을 사나요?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이란 뜻이죠. 만약에 그렇다면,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it might be. 자, might의 뜻은 뭐뭐일지 모른다라는 뜻이죠. 그것은 it might be 일지 모른다. Because가 나오니까 뭐뭐 때문일지 모른다라는 뜻입니다. It might be because stores use, 이 상점들, stores가 use, 사용하기 때문일지 모른다. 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because plus 주어 동사가 나와서 뭐뭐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것은 어, 뭐뭐일지 모른다. Because stores use, 상점, 가게가 사용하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Some clever tricks. 어떤 some 약간의 몇몇의 clever 현명한 tricks. 그럼 trick이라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어, 방법을 말하는 건데요. 그래서 trick이 원래 trick의 뜻은 뭐 속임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좀 뭔가 사람들을 어, 속이는 그런 비법을 말하는 거죠. trick. 몇몇의 그 현명한 비법. 그래서 trick이란 말이 속임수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그런 의미도 포함할 수 있는 거겠죠. 자, interestingly. 자, 발음 주의하세요. In, ter, restingly. Interestingly. Interestingly. 정확하게 발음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흥미롭게도 라는 뜻이죠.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어, 외워놓으세요. Many stores do not have. Many stores do not have. 많은 상점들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Do not have. Windows or clocks. 창문 or 또는 clocks. 시계를 가지고 있지 않다. 시계 눈에 띄지 않게 하고요. 창문을 만들지 않아서 어, 시간의 흐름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They do not want까지. 먼저 주어 동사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네, 중요하겠죠. They do not want. 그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They do not want. 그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원하지 않냐? Shoppers. Shopper 그러면 구매자들이죠. 자, 쇼핑하는 사람들입니다. 구매자들, 쇼핑하는 사람들이 to know the time, 시간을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Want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와서 목적어가 to 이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Stores also, 이 상점들은 또한 어, 어떤 것을 한다라는 빈칸이 나오는데요. 자, 빈칸에 해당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찾으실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정확하게 이해하면 이 빈칸의 내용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상점들이 하는 것이 뭐냐 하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그럼 이 내용 전체가 바로 빈칸에 해당되는 것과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most stores put, 대부분의 상점은 put, 놓는다. small cheap items, 작고 cheap, 저렴한 items, 바로 물품입니다. 어, 물품, items, items라고 읽으면 돼요.
그래서 most stores, 대부분의 상점들은 most stores, most는 대부분이라는 뜻이에요. Most stores, 상점들은 put, 놓는다. Put, 놓는다. Small cheap items, 작고 cheap, 저렴한이라는 뜻이에요. Cheap, 저렴한 물품들을. Such as는요, 어, 뭐뭐와 같은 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such as 다음에 나오는 것과 같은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처럼 such as gums or candy, 껌이나 캔디와 같은 그러한 작고 저렴한 물품. Such as 뭐뭐와 같은. Like가 뭐뭐처럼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죠. Like와 유사하게 쓰일 수 있는 단어죠. Near the checkout, 근처에, the checkout, near the checkout, 계산대가 checkout입니다. 체크하고 나가는 것, checkout, 계산대인데요. 이 계산대 근처에, near the checkout, 아, 계산대 근처에 놓습니다. 자, 그럼 이건 상품의 진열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상품의 진열과 관련된 내용이 바로 빈칸, 아, 즉 stores also 다음에 나오는 빈칸에 들어가게 됩니다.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다. 그들은 안다. That some shoppers will choose those. 어떤 어, 구매자, shopper, 쇼핑하는 구매자들은, 어떤 쇼핑객들은 will choose, 선택할 것이다. Choose는 선택하다라는 뜻이에요. Will choose, 선택할 것이다. These, 이것들이죠. 이것들. 바로 작고 그리고 저렴한 아, 그러한 물품들, small cheap items를 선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안다. While they are waiting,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While은 뭐뭐하고는 동안에 라는 뜻인데요. 주로 주어 플러스 비동사 ing를 수반해서 잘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while they are waiting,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to pay, 지불하기 위해서. And items at eye level are easily seen. 자, items 바로 물품이죠. 상품들 at eye level, 눈높이에 있는 상품들은 are easily, 쉽게, easily seen, 보여진다. 자, 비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see는 보다 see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러면 어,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형태가 사용됐습니다.
그러므로 수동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다가 여기에서는 보여지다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쉽게 보여진다. 눈높이에 있는 물품들은, 상품은 쉽게 눈에 띄어, 띈다. 보여집니다. So, 그러므로 stores put, 이 상점들은 어, 놓는다. Expensive ones, 비싼 것들을 there, 거기 그 눈높이에 놓는다는 거죠. So, 그러므로 so, 그러므로 next time, 다음번에 you go shopping, 당신이 쇼핑하러 갈 때. 자, next time 플러스 주어 동사가 나와서 다음번에 뭐뭐 할 때라는 뜻이 됩니다. Next time, 다음번에 you go shopping, 여러분들이 쇼핑하러 갈 때는요. Be careful, 어, 조심하세요. Be careful, 조심하세요. You might buy, 여러분들은 살지 모릅니다. You might buy. Might가 뭐뭐일지 모른다 라는 뜻이니까 you, 당신은 might buy, 살지 모른다. More, 더 많이, more than you really need, 정말 당신이 정말 필요하는 것보다 uh, than you really need, 당신이 정말로 really need, 필요한 것보다. Without realizing it, without, 뭐뭐 없이, realizing, 깨닫다, 알다 라는 뜻이죠. 아는 것 없이, 깨닫는 것 없이, 즉 깨닫지 못한 상태로 그것을, 즉 당신이 필요 없는 것을 산다는 그 사실을 어, 여러분들이 깨닫지도 못하고서, 깨닫는 것도 없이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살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어, 조심하라 라는 내용으로 내용이 어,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 어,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내용을 잘 파악을 하셨는데요. 음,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문제가 있습니다. 글의 주제로 가장 알맞은 것, 여러분 어, 해석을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선택지 일 번을 보면 how to be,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이란 뜻이에요. How의 원래 뜻은 어떻게죠. 그래서 어떻게 to 뭐뭐 할지, 어떻게 될지. A wise consumer. Wise는 현명한이란 뜻이고요. Consumer는 소비자란 뜻이에요. Consumer 꼭 외워놓으세요. Consumer, consume, consumer. 두 번째, the best places, 최고의 장소 for shopping, 쇼핑을 위한. 삼 번, how to, 동일하게 뭐뭐하는 방법이죠. How to make customers 만드는 방법. Customers는 고객입니다. 고객. 고객을 happy, 행복하게 하는 방법. 사 번 The ways, 방법들. Stores get customers to buy more. 상점들이 get, 여기서 get는 시키다 라는 뜻이 만들다. 아, customer, 고객들로 하여금 만드는 거죠. To buy more, 더 많이 구매하도록 만드는 방법들. 오 번 The importance, 중요성입니다. Importance, 중요성. Importance of, 뭐의 중요성? Of는 뭐뭐의죠. Displaying, display는 진열하다 라는 뜻, 전시하다. Displaying items, 어, 상품을 전시하는 어, 것의 중요성. In store, 상점에서. 자, 이 번, 이 번 문제는 여러분들 한번 내용과 연결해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어, 삼 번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일 번 보겠습니다. Have sales on their items. 자, 어, sales, have sales. 여기 have sales는요, sales를 가진다, 즉 할인을 해준다 라는 뜻입니다. Have sales on their items. 그들의 물품에 대해서 어, 세일한다. 이 번 make customers be careful. 고객들이 be careful, 조심하도록 만든다. Make는 만들다고요. Customers, 고객이 be careful, 조심하도록 만든다. 삼 번 advertise their items. Advertise는 광고하다 라는 뜻이죠. Advertise, 광고한다. Their items, 그들의 상품을 on T V, 티비에서. 사 번 display, 진열한다. Their items, 그들의 상품을 carefully, 어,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주의를 기울여서. Display는 어, 상품을 어, 진열하는 겁니다. 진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품들을 상품을 잘 눈에 보이게 잘 디스플레이 한다는 말을 쓰는데 display란 말 자체가 어, 전시하거나 진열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다음은 사 번 한번 같이 볼게요. There are no windows in many stores. 상점에 유리가 창문이 없다. 자, stores put their best-selling items at eye level. 그 가장 잘 팔리는 물건을 눈높이에 놓는다. Best-selling item은 가장 잘 팔리는 물건이란 뜻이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섹션 식스의 첫 번째 지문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네, 즐겁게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